안녕하세요. 기본 준비물은요, 클레이, 아크릴 물감, 삼원색 빨, 노, 파, 초록색은 가장 많이 사용되는 거고요. 흰색과 검정색, 그리고 붓, 그리고 면봉과 이쑤시개, 그리고 흰 에이포 용지 도화지입니다. 그리고 개인 준비물은 물티슈 한 장만 꺼내주시고요. 그리고 아무거나 물통을 물에 담아서 준비해주세요. 클레이를 꺼내주세요. 손이 작다면 하나만 꺼내도 되고요. 이렇게 저처럼 손이 크신 분은 두 개를 다 꺼내주세요. 자, 그리고 꺼내신 다음에 이렇게 손으로 주물주물 손에 익숙해질 때까지 주물주물 주물주물 해주셨다면 나와 닮은 동물을 만들어 볼게요. 저는 고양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잘 만들 필요 없어요. 나를 닮은 동물이면 되거든요. 사람마다 닮은 동물이 다 다를 수 있으니까요. 만들어주세요. 뭔가 고양이보다 더 꿀꿀이스럽기도 하고 뭔가 다양하네요. 괜찮습니다. 이렇게 몸과 목을 이용해도 붙여도 되고요. 여기 면봉 안에 이쑤시개가 있어요. 혹시 달라붙지 않는다면 이쑤시개를 사용해도 돼요. 여기에다가 잘 붙었지만 혹시라도 이렇게 붙었을 경우에는 안 쓰셔도 되는데 잘 안 붙는다 싶으면 이 가운데 꽂아서 쓰셔도 돼요. 그리고 이걸로 무늬를 내셔도 되고요. 그 어떤 거라도 괜찮아요. 자, 저는 식빵을 굽는 고양이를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놓고요. 이제 조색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물에 한번 담그고, 물에 너무 많으니까 물티슈로 한번 닦아냅니다. 아크릴 물감은 금방 굳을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처럼 사용하고 바로 뚜껑을 닫아주시고요. 사용할 때만 이렇게 바로 뚜껑을 열었다가 닫아주셔야 돼요. 자, 사용 방법에 보시면 세 번째 조색하기 있거든요. 한번 따라해 보시겠어요? 자, 첫 번째 보라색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예, 보용지를 열어서 자, 여기 보시면 보라색, 빨강과 파란색을 섞어 볼게요. 네, 붓으로 떴다가 계속 뜨면 물감이 색이 이염이 될 수 있어서 면봉을 사용하여 빨간색을 뜨고 쭉 파란색을 떠서 사용해 보겠습니다. 영상으로 보시면 어두운 색이 될 거예요. 실제로 섞어 보시면 일 대일 비율에서 보라색이 나옵니다. 자, 이렇게 보이시나요? 영상이 잘 안 잡히네요. 실제로 섞으시면 보라색이 되는데요. 이게 원래 진한 보라색이 삼원색을 섞었을 때 빨강과 파란색이 보라색을 이렇게 원색으로 나오는 진한 보라색이고요. 여기에서 밝은 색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보라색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럴 때 이 흰색을 살짝 넣어주시고 섞어보시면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우리가 알고 있는 보라색 맞나요? 맞죠? 여기에서 더 밝은 색을 원할 때 흰색을 섞으시고 어두운 색을 검정색을 섞어서 명도를 그리고 채도를, 흰색과 검정색은 명도라고 하고요. 밝기, 흰색은 밝게, 검정색은 어둡게, 그리고 색깔이 들어가 있는 거는 채도라고 해서 밝고 어두움을 채도라고 합니다.
사실 색을 이렇게 만들어내는 것도 굉장히 힐링이 됩니다. 색을 사용해 보시고 섞어 보시고 이렇게 내가 마음에 드는 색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사실 초록색도 마음에 들지만 왠지 이런 회색빛 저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자, 색을 만드셨다면 마음에 드는 색을 이렇게 클레이에 색칠해 보세요. 저는 저를 닮은 고양이가 특이한 왠지 밝은 초록색 꼬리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칠해봅니다. 아크릴 물감은 금방 이 종이에는 굳을 수 있어요. 빨리 마르거든요. 그래서 물을 아주 조금 조금 찍어서 바르시거나 아니면 또 다른 색을 사용하실 수 있으시게 만드셔서 쓰시는 게 좋습니다. 어떠신가요? 마음에 드신가요? 다른 동물들도 잘 하셨나요? 자, 이렇게 이렇게 색칠이 끝났다면 살짝 놓고 물, 붓은 물을 깨끗하게 꼭 잘 씻어주셔야 돼요. 꾹꾹꾹꾹 꾹꾹꾹꾹 잘 안, 안 씻으면 이 아크릴 물감이 붓에 굳어 있어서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털어주신 다음에 물티슈로 이렇게 닦아주세요. 깨끗하게. 그리고 잘 보관해 주시고 이 고양이를 잘 만드셨다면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